아, 안녕하세요. 고도원입니다. 다시 좀 편한 복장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살리는 다섯 가지 요법 중에 하나로 스쿼트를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따라서 해 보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어느 분이 댓글에 디스크 환자가 이 스쿼트 운동을 해도 좋습니까? 이렇게 올리셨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선 것은 제가 드리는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엊그제 저와 함께 일하는 분 가운데 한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신데 젊은 시절에 디스크 수술을 받고 좀 후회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저의 영역은 아닙니다. 의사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수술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을 하시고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드리는 설명은 저의 체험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극복이 된 사람이고요. 급발진 사고를 이천십이 년에 당했습니다. 큰 사고였습니다. 일본 경추라고 하죠. 꼬리뼈 두 개의 디스크가 파열됐습니다. 엄청난 통증이 왔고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걸을 수도 앉을 수도 누울 수도 없는 그런 몸이었습니다. 진통제 먹지 않고 수술받지 않고 극복했습니다. 극복해가는 과정에 이 스쿼트가 있었습니다. 선무도를 저에게 이제 가르쳐 주신 김무겸 선생님께서 처음에 가이드를 했고, 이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몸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다섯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단계를 잘 들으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 통증이 온다, 이게 무리다 싶은 자리에서는 스톱, 멈춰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는 것입니다. 첫 단계입니다. 요가 자세에서 말씀드렸던 반듯한 자세입니다. 십일자 자세로 서시고요. 어깨에 힘을 빼시고 두 손을 툭 내려뜨려서 의념하시는 것입니다. 상상하라는 뜻입니다. 에너지를 보내라는 뜻이거든요. 두 손을 땅에서 잡아당기고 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에너지가 손끝으로 내려가면서 어깨가 편안해지고 쇄골이 수평을 이루게 됩니다. 내 두 손을 땅에서 잡아당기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머리 끝을 하늘에서 잡아당기고 있다. 동작을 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념만 하시는 것입니다. 머리는 하늘에서, 두 손은 땅에서 잡아당긴다. 이렇게 상상하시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쇄골이 수평을 이루고 척추가 반듯해집니다. 이 척추를 반듯하게 하는 자세, 이것이 첫 단계입니다. 우리 몸은 신비롭습니다. 척추를 반듯하게 하는 자세로 오 분, 십 분만 있어도 우리 몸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이따금 아픈 디스크 자리에 어떤 신호가 옵니다. 그것을 견디시면 됩니다. 반듯하게 선 자리에서 즐기는 마음으로 그 고통을 견디십시오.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 반듯하게 선 자세에서 한쪽에 체중을 실는 것입니다. 한쪽 발에 체중을 실으면 한 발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오른발이 자유로워집니다. 그 다음에 뒤꿈치를 댑니다. 그리고 걷는 것이 아닙니다. 체중을 옮기는 것입니다. 오른발에 모든 체중을 싣고 왼발을 자유롭게 합니다. 뒤꿈치를 댑니다. 체중을 옮깁니다. 디스크 환자에게 걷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다리에 힘을 주고 척추에 힘이 들어가게 해서 걷는 것이 아니고 체중으로 걷는 것입니다. 왼발에 힘을 모으시고 오른발을 자유롭게 하고 뒤꿈치를 대고 체중으로 옮기고, 왼발 뒤꿈치를 대고 체중으로 옮기고, 체중으로, 체중으로 가는 겁니다. 이 걷기 자세를 반복하게 되면 걷는 것에 통증이 사라지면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의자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스쿼트 자세, 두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는 자세이고 엉덩이를 최대한 빼고 척추를 반듯하게 세워서 반복하는 것이잖아요. 이 자세로 의자 끝에 엉덩이를 살짝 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세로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보는 거예요. 자, 힘이 붙인다 그러면 바로 내리시면 됩니다. 또다시 기운을 모아서 기운을 모아서 엉덩이를 들어봅니다. 뭐 오 초, 십 초를 견뎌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놓고. 그래서 무리가 온다, 어떤 통증이 좀 심하다 하면 다시 엉덩이를 걸치시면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도전을 해서 통증을 견딜 수 있는 구간까지 다가가 보는 거예요. 들었다가 내려놓고, 들었다가 내려놓고, 들었다가 내려놓고. 이것만 반복하셔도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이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네 번째 단계는요, 발을 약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벽에서 빼시고요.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머리 끝까지 목, 척추가 벽에 바짝 붙게 하시고 이 벽에 댑니다. 그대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것도 내려가는 자세에서 통증이 오는 자세는 스톱입니다. 더 가지 마시고요. 올리시고. 이만큼 내리는데 통증이 온다. 여기서 머무시면 됩니다. 호흡을 한 다음에 다시 내려가시고, 호흡을 한 다음에 다시 내려가시고, 호흡을 한 다음에 다시 내려가시고. 그래서 이 자세에서 버텨보는 것입니다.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허벅지의 근육과 엉덩이 근육, 그리고 이 척추를 잡는 근육, 우리가 코어 근육, 핵심 근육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강화하는 거예요. 이 벽에 대고 이 허벅지만 강화를 해도 척추를 잡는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살아나잖아요. 빡빡해집니다. 다섯 번째가 정상적인 스쿼트를 하시는 것입니다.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제가 이제 스무 번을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쉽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세 세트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스무 번씩 세 번 할 수 있으면 대단한 것입니다. 두 번밖에 못했으면 두 번씩 세 번, 다섯 번을 했으면 다섯 번씩 세 번. 마무리할 때는 호흡을 깊게 해서요. 이 호흡이 아주 우리 몸에 좋습니다. 깊은 호흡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반듯하게 서는 자세, 체중으로 걷는 자세, 의자에 걸터 앉아서 하는 자세, 등에 대고 하는 자세, 그리고 마지막 정상적인 스쿼트 자세. 이것도 여러 형태의 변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가는 과정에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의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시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참고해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술하지 않고도 스쿼트로 좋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저도 숨이 찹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